가장 기본적인 김치찌개는 김치와 고기를 볶고 물을 넣어서 끓여주면 완성되는 아주 쉬운 요리입니다. 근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는 큰 단점이 있어서 찌개는 웬만해선 사 먹거나 만들기 귀찮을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찌개를 한꺼번에 다 만들어 볼 겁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가장 기본적으로 만들 수 있는 김치찌개는 이 김치 사발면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큰 김치 사발면도 괜찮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작은 사발면이 훨씬 맛이 진한 느낌을 받았습니다. 차라리 오모리 김치찌개 라면으로 먹는 건 어떤가요? 라고 물어보신다면 비추합니다. 처음 나왔을 때만큼의 진한 맛은 나오지 않아서 별로 그렇게까지 좋아하진 않습니다. 차라리 이 컵라면에 스프와 물을 넣고 김치 조금 넣어준 다음 두부를 좀 넣어서 전자레인지 2분만 돌려서 먹으면 완벽한 김치찌개를 먹을 수 있을 겁니다. 두부가 없다면 패스해도 상관없습니다. 난 삼겹살에 넣고 싶다 넣어도 됩니다. 김치만 넣어도 진한 맛을 먹을 수 있을 겁니다. 다음으로 넘어가면 부대찌개를 할 겁니다. 시중에 파는 부대찌개 라면은 너무 심심한 맛이 들기도 하고 햄이 만족스럽지 못할 만큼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오징어 짬뽕으로 진행을 해주는데 대충 이 스모크 햄을 잘라서 넣어주고 전자레인지에 2분 동안 돌려주면 되는 겁니다. 오징어 짬뽕 자체가 전자레인지용 용기가 아니다 보니 전자레인지용 용기에 따로 담아서 넣어주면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다음은 된장찌개를 할 겁니다. 시중에 파는 라면 중에 가장 비슷한 맛을 가진 이 짜글면을 이용해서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번 영상에서는 아무것도 넣지 않고 만들어서 그렇게까지 맛있어 보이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아까 사용하고 남은 두부를 넣어줄 겁니다. 물이 끓으면 스프를 다 넣어주고 두부를 잘라서 넣어주면 됩니다. 여기에 애호박이나 된장찌개가 들어가는 아무 재료나 넣어도 무방합니다. 이 말을 하는 이유가 예전에 아무것도 넣지 않은 상태의 된장찌개와 비교를 한다면 이것과는 상당한 비주얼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. 근데 신기한 부분은 맛에는 그렇게까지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맛있는 맛이 떠오른다면 저의 의견과는 무관하게 어떻게든 맛있는 맛을 찾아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튼 빠이요. 끝.